도덕경 제 44장. 이 장은 가치의 전도를 경계하는 가르침입니다. 노자는 그것이 근본을 잃는 삶이라 말합니다. 명예보다 생명이 먼저다. 이름은 타인의 입에 달렸지만 몸은 나의 본래이자 도의 자리입니다. 명예를 쫓다가 자신을 잃는다면 그 이름은 결국 허상에 불과합니다. 재물보다 마음의 평화가 크고 많이 가지려는 마음은 끝없는 불안을 낳습니다. 재물은 모을수록 지켜야 할 것이 많아지고 잃을 때 고통도 커집니다. 지족 즉 만족할 줄 아는 마음과 지지 즉 멈출 줄 아는 깨달음, 욕망이 넘칠 때 스스로의 한계를 알아 멈출 줄 아는 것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큰 안전장치입니다. 원문을 살펴보면 명여신 숙친, 신여와 숙다, 득여망 숙병, 이름과 몸 가운데 어느 것이 더 친한가? 몸과 재물 가운데 어느 것이 더 많은가? 얻음과 이름 가운데 어느 것이 더 큰 병이 되는가? 시고 심해 필대비, 다장 피루망. 그러므로 지나치게 사랑하면 반드시 큰 손해가 있고 많이 쌓아두면 반드시 크게 잃는다. 지족불욕 지지불태, 가일장구, 스스로 만족할 줄 알면 욕됨이 없고 멈출 줄 알면 위태롭지 않다. 이렇게 하면 오래도록 지속될 수 있다. 노자는 지족불욕 지지불태를 통해 삶의 행복이 더 가지는 것보다 더 멈추는 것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. 명예는 남이 부르는 이름이요. 몸은 도가 깃든 자리입니다. 고전에서 지혜 찾기 시간에 비교 종교학 전문가 최오목 올림.